근데 중일 관계가 이렇게 악화일로 대결 구도로 치닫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우리 한국은 그죠? 어떤 입장에 어, 서야 되는 것인가, 어, 그런 것을 또 설명해 주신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유사시에는 한미일 삼각동맹 안에 있기 때문에 일본 편에 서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입장을 전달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본이 한국전쟁 이후로 조용히 힘을 기르고 있던 국가 전략을 분석하면서 지금 일본이 그 보통 국가로 탈바꿈하고 있다는 것을 분석을 해 주셨어요. 상당히 흥미로운 분석이었고, 보통 국가라 하면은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일본은 비보통 국가 아니겠습니까? 일본은 전범국으로서 전쟁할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죠? 비보통 국가입니다. 근데 일본이 지금 바라고 있는 것은 이제 보통 국가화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해주시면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지금 일본이, 일본이 보통 국가를 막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 무엇입니까? 평화헌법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말 그대로 다 불러주고 작성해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 평화헌법, 영원히 전쟁할 수 없는 나라로 규정한 그 평화헌법 때문에, 그죠? 지금 일본이 보통 국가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헌법을 직접 손을 대지는 못하더라도 헌법 해석의 유연성을 통해서 점차점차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을 짚어주셨어요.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말씀드렸고, 또 이외에도 이제 그 중일 간의 어떤 그 갈등 양상 그리고 그 정도 또 잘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중일 관계에 불에 기름을 어, 끼얹는 그런 사건이 이제 다카이치 총리가 그 대만 유사시 했던 발언 때문 아니겠습니까? 대만 유사시를 이제 국가 존립 위기, 존립 위기, 존립 위기 사태로 이제 단정하면서 그게 아마 이제 그 불에 기름을 끼얹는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지금 뭐 중국에서 뭐 관광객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일본을 압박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양상들을 잘 또 소개를 해주셨고, 특별히 이제 그 영토 분쟁이 이제 뭐 국가 간에는 가장 뭐 핫 이슈 아니겠습니까? 중일 간의 영토 분쟁은 이제 그 센카쿠 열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양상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일본이 그런 대국 중국과 맞짱을 뜰 만큼 큰 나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미국이 있었다는 점도 알려주면서 우리가 그 미국을, 우리나라가 미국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 대해서 좀 한 번쯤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하는 그런 강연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미국이 주둔하는 것을 점령군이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가 하면은 미국이 우리를 식민지화하고 있다. 주한미군 주둔을 가리켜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주장을 그 일반 뭐 그냥 사회 엔지오 단체에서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른바 그 극단적인 그 진보 성향의 어떤 개신교 이제 목회자 일군의 무리에서도 그런 식의 주장을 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미국에 대한 시선이 다종다양한데, 하지만 뭐 이춘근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의 국력과 관련돼서는 실용적인 어떤 입장에서라도 미국과의 그 동맹은 정말 중요하다. 아, 때문에 그 지금 최근 계속 자꾸 연기하고 미루지 않습니까? 한미 군사훈련. 근데 그런 것과 대조해 봤을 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세계에서 이춘근 박사님 말씀에 따르면 세계에서 미국과 가장 많이 연합훈련을 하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한일 군사훈련은 정도나 횟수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그죠? 한미 군사동맹의 중요성을 아, 우리가 너무 좀 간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 때문에 뭐 적어도 이제 만약에 일본이 군사훈련을 열 번 하면은 우리는 뭐 한 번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미국을 우리 군사, 우리의 국력을 강화하는, 그죠? 우리 힘을 기르는 어떤 우산으로 잘 활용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좀 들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 개신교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그죠? 중일 이 대치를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뭐 당연하게도 기본적으로 이제 자유, 그죠? 세계의 일원으로서, 그죠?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는 이 자유세계의 어떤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또 마땅하다고 보고, 이춘근 박사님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 여전히 지금 뭐 중국은 교회를 핍박하고 있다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북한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예, 때문에 중국 정부나 일본 정부를 바라볼 때 이런 어떤 종교 자유 지수는 상당히 중요한 어떤 평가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제 그 나라가 얼마만큼 많은 자유를 허용하느냐. 지금 중국이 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내부적으로 그 홍콩을 완전히 중국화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일국 양극 체제가 아니고 완전히 중국화시켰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떤 홍콩 시민들의 반감이 상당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봤을 때 그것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다고 분석하는 전문가들도 있는데, 이번에 뭐 대형 그 화재가 난 사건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후진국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사건 사고인데, 그죠? 그 발전된 홍콩에서 그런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홍콩 시민들이 상당히 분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그 말하는데 너무 그 자유가 제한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만 뭐 시위하고 하면 다 잡아가니까요. 그만큼 지금 홍콩이 완전히 중국화되었다. 그래서 후진국화되었다. 자유면에 있어서요. 그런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의도하지 않지만 우연하게 일어났을 때 우리는 이제 그 일본 측에 서는 것이 맞다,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십 분 그런 말씀에는 공감을 하면서, 또 한편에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무조건, 그죠? 친일이라고 할까요? 그 일본 친화적으로만 갈 수 없는 것이, 일본은 우리와 또 풀어야 될 어떤 그런 앙금이 있는 또 앙숙관계 아니겠습니까? 일제 식민지, 그 잔재라고 표현할 수는 없는 그런 어떤 전쟁 범죄들, 거기에 대해서 여전히 일본 당국에서는 공식적인 사과나 사죄 이런 것들이 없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보면은 독일의 경우와는 너무 다르다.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습니까? 유대인 홀로코스트 사건에 대해서 이제 범죄를 시인하고 정말 독일 수상이 이제 무릎 꿇고 사죄한 어떤 그런 상징적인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자신들의 전쟁 범죄를 뉘우치고 진정성 있는 사죄를 한 것이 기억에 남는데, 이 일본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일본은 정말 결정적인 증거를 내놓지 않는 이상 그 증거조차도 이제 잘 믿지도 않죠, 잘. 그죠? 그만큼 전범국으로서 전쟁 범죄에 대해서 쉽사리 인정하지 않고 사죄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것을 놓고 어떤 학자들은 이제 분석을 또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일과 달리 왜 일본은 이렇게 자신의 어떤 범죄를 인정하지 않는가, 음, 분석을 해본 결과 독일은 어떻습니까? 개신교의 어떤 뭐 근원지 아니겠습니까? 루터 종교개혁. 그만큼 이제 개신교인이 갖고 있는 디엔에이, 종교적 디엔에이 무엇입니까? 죄책, 그죠? 죄의식, 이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 때문에 죄책감, 죄의식에 근거해서 총리가, 수상이 그 전쟁 범죄에 대해서 사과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일본은 그런 죄책, 그런 어떤 죄의식이 수치심으로 연결돼서 그것이 부끄러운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런 수치스러움, 부끄러움을 인정하는 것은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본 사무라이도 어떻습니까? 수치심, 부끄러운 일이 생겼을 때 뭐 그때는 뭐 두말하지 않고 그냥 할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수치심, 부끄러우면 견디지 못하니까 그냥 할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일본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이런 특성, 사실 이것 때문에 일본 선교가 상당히 애를 먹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죄의식, 죄책감을 수치심, 부끄러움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끄러움, 수치심을 견딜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런 것을 강요하는, 강요하는, 예, 강요하는 것 같은 그런 종교에 귀의할 수가 없다는 것, 분석입니다. 예, 상당히 일리가 있는 분석이고, 아, 이런 것들이 또 한일, 또 양국 간에 풀어야 될 그 숙제가 아닐까. 우리로서는 또 우리 한국인이자 또 개신교인으로서 그 일본인에게 죄의식, 죄책감, 이것이 수치심, 그런 부끄러움과는 어떻게 다른 것인가, 이것을 정말 좀 잘 복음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기술이 좀 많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이제 그러면 다 뭐 그런 식으로만 이해하는 것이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본에서도 이제 교회가 있고, 그 일본의 교회 목사님 또는 이제 그 일본 기독교 지식인들, 이런 분들은 그죠? 죄의식, 죄책감에 대한 그죠? 올바르고 정당한 이해를 통해서 전쟁, 범죄에 대해서 정부도 아닌데 한 개인이지만 정말 깊은 사죄의 뜻을 담아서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위안부 그 할머니들 눈물로 이제 사죄하고 무릎 꿇어 용서를 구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네, 그만큼 또 일본과 한국 교회 간의 그 교류는 지금 뭐 계속 되어 왔기 때문에 이런 교류는 더 늘리고 확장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다만 앞으로 이제 일본 선교 비전에서 봤을 때 정말 이 죄의식, 죄책감에 대한 해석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좀 일본인들이 좀 그것을 오해하지 않고 그것이 단순히 어떤 수치심과 부끄러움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변증하는 어떤 그런 기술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일본과 한국의 관계는 그렇게 풀어야 될 숙제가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다 뭐 과거는 잊고 이제 미래만 보자, 이런 식으로만 또 나아갈 수는 없다. 그런 것들을 또 우리가 균형적인 시선에서는 좀 바라볼 필요성이 있겠다. 왜냐하면 과거를 잊어버리면 그 과거는 또 반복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명한 역사철학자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이 인류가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아무것도 배우는 것이 없다는 것이다. 이런 맥락에서 정말 과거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똑같은 잘못을 답습하지 않으려는 자세는 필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한국의 국력이 보다 강해져야 되겠죠. 저는 이제 이춘근 박사님 강의 들으면서 이 말씀이 상당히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 나라는, 국가는 선하고 악한 나라가 없다. 그냥 강하고 약한 나라만 있을 뿐이고 그 강대국은 약소국을 병탈하는 것이다. 국제 정치는 마치 정글과 같다. 이 말씀은 국제 정치에서는 뭐 변화없는 진리 같은 말씀인 것 같고, 우리가 강대국의 침략을 받지 않으려면 우리가 정말 강대국이 되어야 된다. 지금 아시아 패권국으로서 부상하려면 지금 우리가 어떤 입장에서 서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항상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심리적인 차원에서 미국도 일본도 중국도 바라보는 자세는 기독교인으로서 필요한 자세고, 또 우리가 또 행동할 때는 또, 또 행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전 그렇다고 해가지고 혐중 시위를 지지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깃발을 들고 혐중 시위를 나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 이것은 또 복음과는 또 거리가 먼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중국 당국은 종교 자유를 보장하지 않는 중국 당국은 미워하더라도 어, 우리 그죠 나라에 들어온 이방 나그네들 아니겠습니까? 에, 그들에게 냉혹하게, 냉정하게, 폭압적으로 대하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다. 이것은 성서적으로도 어, 옳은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에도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방 나그네를 학대하지 말라는 말씀은 예, 출애굽기 하나님 명령 중에 있는 말씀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방 나그네, 객으로 우리 한국 땅을 밟은 사람들에 대해서 혐오하고 그들에게 폭력을 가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또, 그런 말씀을 또 드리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또 선동하고 마치 중국인들은 다 뭐 거리에서 뭐 똥오줌 싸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동하고 혐중 문화를 확산시키려는 것은 아, 기독교인으로서는 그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들고, 더더군다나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기독교 간판 들고 교회 깃발 내세우는 것은, 야, 이것은 잘못하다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하는 십계명의 몇 계명인가요? 아무튼 그것을 위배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은 좀 자중할 필요성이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죠? 교회를 핍박하는 중국 당국은 미워도, 그죠? 우리 나라에 들어온 본토인이 아닌 거류민이죠. 이방 나그네에 대해서는 우리가 후하게 대해야 된다. 우리도 이제 어려움 겪었던 시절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종살이 했던 시절, 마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같이 우리가 그죠? 식민 지배 또는 외세의 압력에 의해서 굴종해가지고 조공을 바치고 정말 우리 사랑스러운 아들, 딸들 그죠? 팔려가고 그런 아픔의 역사들, 우리도 정말 나그네 객으로 살아왔던 그 오랜 역사, 그런 역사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혐중시위 이런 데서 동원돼가지고 에, 선전선동에 에, 넘어가서 동원돼가지고 그런 일에 동참하는 것은 이것은 좀 예, 기독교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그런 일이다. 예, 이런 입장을 예, 저는 뭐 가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격화되고 있는 예, 이 중일 관계에서 아, 기독교인은 어떤 관점과 입장을 가지고 또 국제정치를 바라봐야 될 것인가? 이것이 또 이제 세계관, 가치관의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인데, 저는 이 세계관, 가치관의 중심축은 결국 그죠, 자유와 인간의 생명을 그죠, 존중하는 가치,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축이 돼야 될 것 같고, 특별히 이제 그 자유라 하면 종교 자유가 정말 중요한 문제겠죠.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자유, 자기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자유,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자유 아니겠습니까? 양심과 신앙의 자유, 이건 정말 기초적인 자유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중요한 그 축들을 중심으로 국제정치도 우리가 이해하고 나름의 관점과 또 때에 따라서는 또 행동도 하는, 행동하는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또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